75화 땅을 파는 남자. 아름다운 여름날의 노을이 잘 가꾸어진 정원을 붉게 물들여가고 있다. 그 안에 김소연이 있다. 김소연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잔을 두 손으로 감싸고 그렇게 물들어가는 하늘을 바라보고 있다. 김소연이 생각에 잠겨 있다가 가로등에 불이 들어오듯 무슨 생각을 해냈는지 눈이 반짝인다. 그래, 어디서 봤었어. 그래, 그 예쁜 꼬마아이야. 커피 이두령 동생. 김소연이 어이없다는 듯이 피식 웃고 만다. 나도 이제 늙었네. 이제야 생각이 나고. 몸이 좀 힘들다고 하루 종일 집에만 있었더니 김소연이 자신과의 대화를 하고 있는데 유진아가 다가오며 말한다.
기분은 좀 어떠세요?
우리 진아구나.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문제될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저녁 드실 시간입니다.
신경 안 쓰기로 했어. 그런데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더니 밥 생각이 없어.
그래도 좀 드셔야 합니다.
나도 알지. 그런데 생각이 없어.
그럼 영재 오면 그때 같이 드세요.
알았어. 그럴게. 진아는 먼저 먹어. 하루 종일 바쁘게 움직여서 배고프다.
류진아가 미소 지으며 김소연이 꼭 잡고 있는 찻잔을 본다. 한 번도 입에 안 댄 그대로이다. 따뜻한 차로 다시 내올까요?
김소연이 유진아의 말을 듣고 자신의 손에 찻잔이 들려져 있다는 사실에 찻잔을 유심히 응시한다. 진아 밥 먹고 나올 때 그때 진아 것도 같이 가지고 나와. 마시자. 그렇다고 급하게 밥 먹지 말고. 알았지, 유진아?
네, 그럴게요.
김소연이 자신의 손에 있는 찻잔을 찻잔 받침에 올려놓는다. 유진아가 찻잔을 들고 김소연에게서 멀어져 간다. 김소연이 다시 혼자만의 시간 속으로 빠져든다. 그 아이가 왜 내 꿈속에 있는 거지? 아니면 내가 그 아이 꿈속에 있었던 걸까? 오늘 찾아가 볼까? 찾아갈 수 있을까? 김소연이 생각에 생각을 더해가고 있는데 황영재가 김소연을 부르며 다가온다.
엄마!
김소연은 황영재가 다가오며 자신을 부르는데도 그 소리를 듣지 못하고 생각에 잠겨 있다. 황영재가 다가와 다시 김소연을 부르며 앉는다.
엄마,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세요?
김소연이 딸의 목소리를 들었는지 생각에서 빠져나오며 황영재를 보며 활짝 웃어 보이고 팔을 활짝 벌린다. 황영재가 일어나 김소연의 품에 안긴다. 우리 예쁜 황영재.
무슨 생각하셨길래 딸이 부르는데도 못 들으세요?
그러게, 미안해. 엄마가 잠깐 딴 생각을 좀 했어.
무슨 생각했는데요?
아, 생각. 엄마가 꿈에서 커피 이두령 그 예쁜 동생을 본 것 같아서.
우리 엄마가 그 꼬마가 예뻤나 보다. 그 꼬맹이 꿈도 다 꾸고요.
생각도 못했는데.
엄마, 언제 생각나면 같이 한번 가요. 나도 그 꼬마가 너무 예뻐요.
대화를 하는데 황영재의 뱃속에서 밥 달라고 신호를 보내온다. 그 소리에 모녀가 마주보며 미소를 짓는다.
우리 황형제 배고프다. 밥 먹자. 엄마도 밥 먹어야겠어요. 우리 황형제 배꼽시계가 엄마한테도 밥 먹으라고 하네. 엄마도 갑자기 배고프다. 빨리 밥 먹으러 가자.
아싸, 성공이다.
뭐야.
진아 언니가 엄마가 저녁 안 드신다고 차 가지고 나오려고 하는 걸 내가 엄마 모시고 들어온다고 저녁 준비로 해달라고 했거든요.
잘했어. 아마 진아도 안 먹었을 거야. 들어가 같이 먹자.
김수현과 황형제가 일어나 손을 잡고 노을이 곱게 내려앉는 정원을 걸어간다.
어둠이 깊이 파고든 산속. 한 남자가 땀을 흘리며 어둠 속에서 땅을 파고 있다. 그리고 한 남자가 손전등을 들고 땅을 파고 있는 남자를 내려다본다. 땅을 얼마나 오래 팠는지 이미 남자의 키를 훌쩍 넘고 있다. 그만 파고 앉아봐. 어둠 속에서도 남자의 떠는 모습이 느껴진다. 뭘 떨고 그러시나. 이것 가지고 이런 배짱도 없으면서 도박에 손을 대고 거기다 간도 엄청 커요. 돈에 손도 대시고 그 손 확 잘라버린다. 남자가 땅에 머리를 대고 소리내어 운다. 그 울음소리까지 떨린다. 한 남자가 어둠 속에서 나타난다. 남자의 손에는 손전등도 들려있지 않는다. 땅을 파던 남자를 내려보던 남자가 이미 다가오는 남자가 누구인가를 아는지 그를 향해 인사를 한다.
형님.
수고했다. 땅은 다 팠냐?
예, 형님. 답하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어둠 속을 걸어온 남자는 바로 기창우이다. 그리고 기창우를 만난 남자는 기창우의 오른팔이라고도 할 수 있는 남자 그놈이다. 기창우가 남자와 함께 걸어와 땅속에서 머리를 땅에 대고 울고 있는 남자를 내려다본다. 잘 들어.
땅속에 있는 남자가 목소리 남자가 기창우인 것을 아는지 눈물 콧물로 범벅이 된 얼굴을 하고 기창우를 올려다보며 소리내어 울며 말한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너도 땅 파면 무서웠을 거다. 이게 무슨 의미인 줄 아니까. 그만 올라와 가라. 도박에 손댄 놈은 더 이상 믿을 수가 없다. 가라. 이 새끼 꺼내 보내. 남자가 땅에 머리를 찍어대며 운다. 그 모습을 본 그놈이 말한다.
형님.
왜 너도 같이 들어가 죽을래?
아닙니다. 잘못했습니다. 제가 주제 넘었습니다.
내가 너 봐서 요번 한 번이다. 러시아로 보내. 가서 1년 접시 닦다가 오라고 해.
감사합니다, 형님. 제가 책임지고 하겠습니다.
이 새끼 봐라. 누가 누굴 책임을 져? 아무 놈이나 책임지는 거 아니라고 내가 말했을 텐데.
잘못했습니다. 라며 남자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는다.
아무 놈이나 책임지는 거 아니다. 어디 가서 책임진다는 말 두 번 다시 하지 마라.
예, 형님. 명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나 갈 테니 네가 알아서 해.
예, 형님. 감사합니다. 땅을 파던 남자도 기창우의 말을 알아들었는지 울면서 말한다. 감사합니다, 형님. 죽을 때까지 충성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기창우가 남자의 소리를 들으며 왔던 길을 환한 대낮의 길을 걷듯 성큼성큼 걸어간다.
그놈이 기창호의 뒤에 대고 머리가 무릎에 닿게 인사를 하고 땅속을 보며 말한다. 너도 다 들었지? 올라와. 땅 메워. 남자가 온몸에 흙을 묻힌 채로 올라와 그놈 앞에 울며 무릎을 꿇고 앉는다. 그놈이 남자를 구두발로 힘차게 걷어찬다. 남자가 나가 떨어진다. 피를 흘리며 기어와 무릎을 꿇는다. 다시 한번 힘차게 남자를 걷어찬다. 남자의 입에서 피가 흘러나온다. 남자는 그래도 소리 한번 내지 않고 기어와 무릎을 꿇는다. 기억해라. 두 번은 없다.
명심하겠습니다, 형님.
내일 비행기로 간다. 흙 다 메우고 내려와.
예, 형님.
그놈이 손전등을 남기고 어둠 속으로 사라진다. 남자가 울면서 땅을 메우기 시작한다. 76화 그믐달 아래 일은 일어난다 편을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